안녕하세요, 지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지석입니다. 제가 이번에 3단계를 깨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서 빨좀이 나와주는데요.
누나!
위에서 빨좀이 나와기 때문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똥이 뭐야? 뭐? 이거는 태어나게 하는 거고, 이건 합체 하는 거고, 그리고 요거는 종류의 보는 거야, 종류.
뺑! 뺑!
아니, 왜 이제 근데 봐봐, 이거 누르면
멀리서 공격하는 것은 내가 피를 안 다칠 수는 있지만 뭐 데미지가 그렇게 강하지 않답니다.
그리고 이거 누르면 너 은퇴 영혼을 키운 거야, 이게?
가까이서 공격하기는 위험하긴 위험하지만 멀리서 공격 <coughs>
우리가 많이
제가 아직
진짜 그러면 이거 얘야, 우리가 저번에
초딩입니다. 저는 한마디로 저는 초딩입니다.
누구 용됐어? 아니, 원래 이거 잠깐만, 은채야.
그리고 빨 좀 나와주는 것. 자, 아, 갑니다.
작게 하면 실패.
총알 갈라주고요.
아,
얼마 안 다쳐도 뺑.
아,
되도록 한 방 한 방에 쓰는 거고, 두 방이면 그냥 그럭저럭이고, 이럴 줄 알았어.
진짜 마크 아니,
두 방이면 그냥 그럭저럭이고 세 방이면 낭비입니다.
너 거야? 응. 아, 이거 물 채우고 있어.
이렇게 기존만 칼로 잡아주시고요. 빨점은 샷건으로 죽여주시면 감사하고, 뚱좀은
근데 여기에서는 오셀로 안 돼. 여기에서 오셀로 안 돼.
기본 가장 주무기로 공격하시면 되겠습니다.
알아? 이러면 안 돼. 여기는
기본 좀비.
아, 엔더맨을 소화해서 모두 다 무기인데, 모두 다 무기여서 계속 죽게 하려나 봐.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선생님들께서 하시는 말씀 듣고 있는데 가슴이 많이
네, 여기서는
아,
뜨거웠습니다. 아하. 무엇보다도 이렇게 진지하게
이러면
나오는 걸
조언을
안 돼.
봐고 이제 한 마리 더 나오죠.
해주시는 분들이 주변에 많이 안 계셔서 어머니 아들은 꼭 장가 갈 겁니다.
은수야.
근데
1, 2, 3, 4, 5,
지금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 안 돼.
아우, 맞았네요.
아유, 아드님 하시는 거 잘 됐으면 좋겠고 행복하셨으면
결국 뚱좀이 맞췄네요, 저.
완 거인데 우리는.
좋겠습니다.
조금만 뒤에 있을걸.
진짜 똥 머리 좀 써야 돼. 봐봐, 알지? 진짜 머리가 없으면 머리 깎아줄까?
끝없이 사랑을 주시는 두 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시간 사랑합니다.
진짜야? 껍데기 머리 깎을까, 은채야?
잠시 주세요.
뚱좀한테 맞으면 즉시 뒤로 물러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은채야, 만들어줄까? 저 용암둥이 꺼내야 돼. 용암둥이로 공격해.
꼭 그럴 필요는 없으면요.
네,
저처럼 가면 안 됩니다.
자, 봐,
아, 이것은 제가 오늘 그 감사드리고 싶은 그 분이 어렸을 때 저희
자, 이걸로 막아.
어?
여동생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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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을 막아.
같이 있는 그려진 겁니다.
들어가게 된 어떤 사연이 있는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자, 자, 이렇게. 괜찮아, 이거 2층 가서 많이 할게. 근데 야, 이거 안 돼. 밥 먹고 가야 돼.
최대한 충전을 헤드셋을 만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어머니와